안녕하십니까. 통일사상 제1장 원상론 중에서 수수작용과 사위기대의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수작용 중에 원상의 2단 구조 중에 내적 수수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적 수수작용이란 무엇인가 하면, 내적 수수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내적 발전적 사위기대가 본성상 내부에서 신생체의 형성을 위한 수수작용에 의해 벌어지는 사위기대이기 때문에 이 수수작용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수작용 역시 주체와 대상 간의 수수작용인데, 이것은 바로 내적 성상인 지정의의 통일적 기능과 내적 형상 간의 수수작용을 뜻합니다. 물론 위에서 밝힌 창조 목적을 중심한 수수작용입니다. 그런데 이 내적 수수작용은 요컨대 생각, 사고, 구상을 뜻합니다. 왜냐하면 본성상은 하나님의 마음이며 그 마음 속에서 벌어지는 그 수수작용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생각하는 것을 왜 수수작용으로 보느냐 하는 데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생각하는 것이 왜 수수작용으로 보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선 생각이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봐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생각은 다음과 같은 기능을 다한 마음의 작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기억, 회상, 판단, 관심, 계획, 의견, 이해나 상상이나 추측, 추리, 희망, 사색이나 명상, 해석 등을 하는 마음의 작용입니다. 심지어 망상까지도 생각의 개념에 포함됩니다. 이것들은 마음에 나타나는 현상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마음의 현상은 과거에 경험한 것에 대한 생각과 현재의 상황에 대한 생각, 그리고 앞으로의 일에 대한 생각의 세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과거에 경험한 것에 대한 생각이란 기억에 관한 것이며, 현재의 상황에 대한 생각이란 의견, 추측, 이해 등에 관한 것이며, 미래의 생길 일에 대한 생각은 계획, 희망, 이상 등의 대한 것을 말하면 두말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적하고자 하는 것은 어떤 생각도 미래 마음속에 일정량의 관념이 들어있지 않으면 성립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텔레비전의 시청은 형광판에 영상이 비춰질 때만 가능하며, 영상이 형광판에 비춰지지 않으면 시청이 불가능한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마음의 관념은 오로지 경험을 통해서만 형성됩니다. 우리가 눈을 감고도 마음속에 새를 생각하고 꽃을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실제로 과거에 새나 꽃을 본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관념의 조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하는데 이 일정량의 관념이 필요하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과거 일을 되새기는 생각뿐만 아니라 현재 일을 살피고 앞날의 일을 내다보는 생각까지도 모두 과거에 일단 경험한 관념을 가지고서만 가능한 걸 뜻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과거의 경험이 풍부할수록, 즉 경험한 관념이 많을수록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저축을 많이 해두면 필요할 때 찾아내서 얼마든지 살림살이를 늘릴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또 우리가 가재도구를 창고에 많이 저장해 두면 언제든지 필요할 때 꺼내 쓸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인간이 지식을 배우고 견문을 넓히는 것도 결국은 기억의 창고에 여러 가지 관념을 많이 저장하기 위한 것이며 실제로 많이 저장됩니다. 즉 생각이란 창고에서 저장물을 끄집어내어 필요할 때마다 적절히 사용하듯이 기억의 창고에서 관념을 끄집어내어 여러 가지로 다루는 것을 뜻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통일사상에서는 관념의 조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 이제부터 관념의 조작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관념이란 마음속에 간직되어 있는 표상 또는 영상을 말하며 사물 하나하나의 영상과 같이 간단한 것을 단순관념이라 하고, 이 단순관념이 두 개 이상 복합된 것을 복합관념이라고 합니다. 단 이것은 비교상의 상대적 개념일 뿐입니다. 그리고 조작이란 기계 같은 것을 이리저리 다루는 것을 뜻합니다. 특히 여기서의 조작의 뜻은 예컨대 필요한 여러 부품이나 기계를 저장소에서 끌어내는 또는 필요한 기계나 기계를 연결시키는 것, 또 필요에 따라서 기계를 구성 부품으로 분해하는 것, 혹은 부품을 모아서 새로운 기계를 조립하는 것, 기계의 몸체는 그냥 두고 두 개의 부품의 위치를 교환하는 것 등, 또는 여러 기계를 연결시켜서 하나로 통일하는 것 등 따위의 작업을 의미합니다. 관념의 조작은 조립하는 작업, 이런 의미의 관념의 조작은 수작용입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관념을 다루는 것이 관념의 조작입니다. 즉, 첫째로 기계의 인출에 해당하는 관념의 조작이 기억, 그러니까 상기이며, 기계의 연결의 조작에 해당하는 것이 관념과 관념의 연합 또는 복합이요, 기계의 분해에 해당하는 것이 관념의 분석이요, 새 기계의 조립에 해당하는 것이 신관념의 구성이요, 부품의 위치 교환에 해당하는 관념이 환희이고, 여러 기계의 연결, 통일에 해당하는 것이 관념의 종합입니다. 이외에 또 중요한 관념 조작의 하나로 일정한 관념을 아니다 라고 부정하는 일도 있는데 이것을 환질이라고 합니다.
이상을 요약해보면 관념의 조작이란 과거에 경험한 여러가지 관념들 중에서 필요한 것을 가지고 상기, 연합, 분석, 종합, 환희, 환질 등의 행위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기억, 즉 상기는 과거의 경험 중에서 필요한 관념을 이끌어내는 것이요. 연합은 한 관념을 생각할 때 그로 말미암아 다른 관념이 연상되는 것, 예를 들어서 아버지를 생각할 때는 어머니가 연상된 것과 같은 여러 작은 관념들이 모여서 큰 관념을 이루는 것이 구성이요. 예를 들어 토대나 주춧돌, 기둥, 도리, 들보, 대들보, 서까래, 집, 지붕, 방 등의 관념이 모여서 집이라는 큰 관념이 구성되는 것처럼 어떤 관념을 작은 관념으로 나누는 것이 분석이며, 예를 들어서 인체는 신경계통, 소화기계통, 감각기관, 순환기계통, 호흡기계통, 근육조직, 비뇨기, 내분비선, 임파계통으로 되어 있다고 할 때에 세분하는 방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분석한 여러 관념을 다시 하나의 큰 관념으로 종합하는 방식이 종합입니다. 총합하는 방식이 종합인데, 예를 들어서 신경계통이라든지 순환기계통, 호흡기, 소화기, 감각기관, 비뇨기 등이 합해서 된 것이 인체입니다. 라고 할 때의 사고방식입니다. 그리고 하나의 판단의 뜻을 변치 않게 하면서 주어와 술어를 바꾸는 조작을 환이라고 하고, 예를 들어서 모든 A는 B다를 어떤 B는 A다라고 하는 따위가 그것입니다. 하나의 긍정 판단을 부정 판단으로 하되 그 술어를 모순 관념으로 바꿔서 의미를 변하지 않게 하는 조작을 환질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A는 B다를 A는 B가 not B가 아니다 라는 따위의 사고방식을 말하는, 설명이 조금 장황했지만 내적 생각이 내적 수수작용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수수작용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한 여러가지 종류의 생각, 즉 사고, 예컨대 회상이나 판단이나 의견, 상상, 이해, 추리 등이 여러가지 방식의 관념 조작에 불과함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 관념 조작이 바로 수수작용입니다. 이제부터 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관념의 조작이 수수작용이라는 것을 이해하려면 먼저 수수작용의 유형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유형이란 양측 의식형이, 또 편측 의식형, 무의식형, 또 타율형, 대비형의 5가지의 형태의 수수작용을 말합니다. 양측 의식형은 주체나 대상이 모두 의식을 지니고 수수작용을 하는 경우를 말하고, 편측 의식은 주체만이 의식을 갖고 있고 대상은 무기물이나 무기물과 같은 무생명의 입장에 있는 존재 사이에 벌어지는 수수작용을 말합니다. 또 무자각형은 주체와 대상이 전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벌어지는 수작용, 예를 들어서 동물과 식물 사이에 이산화탄소와 산소의 교환을 하는 것을 말하며, 타율형은 양측이 모두 무생명인 채 제3자로부터 주어진 힘에 의해서 이루어진 수작용의 경우, 예를 들어서 제작자의 의도에 따라 움직이는 기계의 경우와 같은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대비형은 인식 또는 판단하는 경우에 해당하는 형성하는 것으로서 편측의식형과 같으면서도 대상이 한목에 두 개 또는 두 개 이상일 때, 혹은 대상의 속성이 두 개 또는 그 이상일 때 이들의 요소를 비교해서 인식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컨대 길을 가다가 길을 가는 한 쌍의 남녀를 바라보고 멀리서 바라보고 두 사람의 연령, 태도 등을 비교 혹은 대조해서 그들이 부부라는 것을 판단하는 따위, 또는 가게에서 상품을 바라보고 비교한 후 좋은 것을 택하는 것, 혹은 푸른 숲속에 붉은 기와집의 지붕이 있음을 보고 그 녹색과 적색을 대조해서 조화의 미를 느끼는 따위가 모두 대비형의 수수작용입니다. 이때 이 대비에 의한 판단은 비록 그것이 수작용이라 하더라도 주체가 일방적으로 행합니다. 주체가 일방적으로 대비 판단하는 것이 수작용이 되는 이유는 주체는 대상에게 관심을 주고 대상은 주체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이것이 주고받는 형식의 작용의 형식이 되기 때문입니다. 생각도 대비형의 수수작용입니다. 앞에서 생각이 수작용이라고 했는데 그것이 실은 이 대비형의 수수작용입니다. 즉 인간의 경우 마음 내부의 영적 통각, 즉 지정의의 통일체가 주체가 되어서 내적 형상 속에 있는, 그리고 경험에서 얻어진 여러가지 관념들을 먼저 대비합니다. 이 대비작용 자체가 좁은 의미의 대비형 수작용입니다. 대상의 요소, 두 요소 중의 하나를 주체로 다른 하나를 대상으로 삼고 양자를 대비하는 것으로서, 대비는 비록 영적 통각이 하는 것이지만 영적 통각의 관심이 양자 사이를 왕래하기 때문에 내적 형상 내에서 대비되는 임의의 두 요소 사이의 작용도 일종의 수작용입니다. 좁은 의미의 대비형 수작용인 것입니다. 결국 영적 통각과 내적 형상과의 수작용도 대비형 수작용이요, 내적 형상 내의 대비되는 임의의 두 요소 사이의 작용도 대비형 수작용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수작용의 결과입니다. 그 결과는 여러 가지로 나타납니다. 양자가 둘 다 완전히 일치할 때도 있고 비슷할 때도 있지만 일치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때때로 정반대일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양자 두 가지의 대응 관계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작용은 목적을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목적에 따라서도 결과가 달라집니다. 이러한 다양한 결과를 예상하면서 영적 통각은 가급적 일정한 방향으로 이 수작용을 조정해 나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생각의 내용입니다. 생각의 회상, 이해, 판단, 추리, 희망 등 여러 가지가 있게 된 것은 이 수수작용의 목표와 대비 방식의 차이에서 유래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생각이 계속되면서 물 흐르듯 이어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물건을 창조할 때 이 생각의 흐름에 일단 매듭이 지어집니다. 즉 창조코자 하는 주형이 모형, 즉 주형이 될 때 관념, 단순관념, 복합관념 등이 정해집니다. 이것을 주형성 관념이라고도 부르기로 합니다. 이것은 대비형의 수작용에 의해서 신생체가 형성됨을 뜻합니다. 즉 창조에 관한 그 주형은 신생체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직 로고스로서의 신생체가 아니며 그 전단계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프리로고스라 또는 전구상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의 신생체인 주형성 관념은, 신생관념은 그 속에 그 관념에 필요한 개념, 원칙, 수리 등의 요소를 다 갖춘, 그리고 치밀한 내부 구조까지를 갖춘 보다 더 구체적인 관념입니다. 창조에 있어서 이와 같은 내적 수작용을 통해서 신생관념이 형성되는 단계가 내적 수작용의 초기 단계이며 실제 피조물에 대한 구상은 후기 단계에서 이루어집니다. 목적이 중심이다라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생각이란 마음속에서 벌어지는 내적 수작용임을 밝혔는데 이것이 수작용이기 때문에 목적이 중심이 되고 있다는 데에 대해서 언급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체험하는 생각에는 목적이 없는 막연한 생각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각은 처음부터 목적 중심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심정을 터전으로 한 창조 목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를 생각하기 전 단계, 즉 심정 중심의 사위기대만의 단계도 있었다고 보지만 그 심정도 억제하기 어려운 정적인 충동이기 때문에 자동적 사위기대의 터 위에서 필연적으로 창조 목적이 세워져서 발전적 사위기대가 세워졌다고 보아야 할 것이며, 그것은 창조 후에도 이 자동적 사위기대가 발전적 사위기대의 터전이 되고 있다는 사실, 즉 하나님의 불변성, 절대성이 이것을 더욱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의 구상이 내적으로는 심정을 토로한 창조 목적이지만 그 구상이 목적 없이는 세워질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사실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 또한 중요한 현실 문제 해결의 또 하나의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인간이 아무렇게나 생각하게 되어 있지 않다는 것. 본연의 인간에게 있어서는 반드시 심정이라는 사랑을 동기로 하고 피조 목적의 달성을 위해서만 생각하게 되어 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즉 전체 목적과 개체 목적의 달성을 위해서만 생각도 하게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따라서 오늘의 사회적 혼란을 수습하기 위해서는 자기중심적인 자의적인 생각 패턴을 버리고 본연의 사고 패턴으로 돌아와서 사랑을 동기로 한 창조 목적을 위해서 생각하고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내적 수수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고 다음은 결과, 즉 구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과란 무엇인가 하는 것은 다음에 결과, 즉 구상에 대해서 설명을 함으로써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즉 내적 발전적 사위기대의 결과의 위치에 채워지는 구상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가를 설명하려는 것입니다. 앞의 항목에서 다룬 구상은 생각한다는 뜻의 구상, 즉 내적 수수작용과 같은 뜻의 구상이었지만 여기서의 구상은 생각한 결과로서의 구상으로서 요한복음 1장 1절에 있는 말씀, 즉 로고스를 뜻하며 바로 본 원상론의 신성, 즉 심정, 로고스 창조성 중의 하나인 로고스입니다. 따라서 신성의 항목에서 로고스라는 소제목 하에 구상과 이법에 관한 설명을 이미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재론하는 것은 신성의 항목에서 다룬 로고스는 구상, 즉 말씀으로서의 로고스라기보다는 이법으로서의 로고스여서 여기에 더 보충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앞에서 설명했던 대로 로고스에 관한 요점을 다시 간단하게 소개하고 이어서 약간의 보충을 가하려고 합니다. 로고스는 원리각론의 해석에 따라 말씀 또는 이법이라고 보는데 말씀이 바로 구상, 사고, 계획 등이며 이법은 이성과 법칙의 통일입니다. 그리고 이성은 자유성과 목적성이기도 하고 법칙성은 필연성과 기계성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성과 법칙의 통일인 이법은 동시에 자유성과 필연성의 통일, 목적성과 기계성의 통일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법에 의해서 우주 만물이 창조되었기 때문에 만물 속에 이법, 즉 이성과 법칙이 들어있고 만물 상호 간에도 이 이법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계에 작용하고 있는 이법이 바로 자연법칙이요. 인간 생활에 지켜져야 하는 것이 가치법칙, 즉 윤리라든지 도덕과 같은 규범법칙입니다. 그리고 자유성과 필연성의 통일이 이법이라는 말은 자유는 필연, 즉 법칙 속에서의 자유이며 원리 속에서의 자유, 즉 원리 안에서의 이성의 선택의 자유임을 뜻하며 따라서 원리나 법칙을 무시한 자유는 사실은 방종입니다. 그리고 이 이법은 말씀과 별개의 것이 아니고 모두 로고스이며 도리어 말씀의 일부가 이법이라는 것과 말씀과 함께 이법은 하나님의 이성성상을 닮은 하나님의 대상이기 때문에 일종의 신생체요, 일종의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조는 심정을 동기로 하였기 때문에 로고스도 사랑이 그 터전이 되고 있다는 것. 따라서 자연법칙, 가치법칙의 배후에도 사랑이 작용하고 있다는 것도 밝혔던 것입니다. 따라서 일상생활에 이법이 반드시 지켜져야 하겠지만, 그러나 그 생활은 따뜻한 사랑 속에서 지켜지는 생활이어야만 그게 비로소 오만 때만 가지의 백화가 만발하는 봄 동산과 같은 평화가 찾아온다는 것도 아울러 밝혔던 것입니다. 그리고 구상으로서의 로고스를 보면 이상 앞의 신성의 항목에서 다룬 로고스의 내용의 요점입니다. 그러나 이미 다룬 바와 같이 앞에서의 주로 이법으로서의 로고스만을 다루었으며 말씀, 즉 구상으로서의 로고스는 상세히 다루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 그 구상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이미 앞의 내적 수작용의 설명에서도 그 구상을 다루기는 했지만 이것은 신생체, 즉 결과물로서의 구상이 아니고 주로 생각한다는 뜻의 구상, 즉 수수작용으로서의 구상, 관념의 조작으로서의 구상입니다. 그런데 내적 수작용의 단계에서도 관념의 조작의 의미를 갖는 구상 외에 신생체의 뜻을 갖는 priori, 즉 프리 구상이라고 개념이 쓰여진 바도 있었습니다. 즉 창조를 목적으로 한 대비형의 수작용의 결과 형성된 신생체로서 개념, 원칙, 수리 등을 갖춘, 그리고 치밀한 내부 구조를 지닌 보다 더 구체화된 주형, 주물을 말할 때 영적 주형, 곧 모형으로서의 신생관념, 즉 주형성 관념이 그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구상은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한 말씀으로서의 구상이 아니며 다만 그 전단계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것은 영상으로 말하면 사진과 같은 정적 영상에 불과하며 영화에서와 같은 생동력 있는 영상, 즉 동적 영상이 되지는 못합니다. 문자 그대로의 설계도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한 말씀인 로고스는 생명이 들어있는 산 신생체이며 산 구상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은 이 사실을 다음과 같이 적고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의 빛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로고스는 구상체입니다. 이와 같이 만물을 창조한 말씀은, 즉 로고스는 생명을 지닌 생동하는 구상체였습니다. 이것은 전 단계인 관념의 조작 단계에서 형성된 신생체로서 치밀한 내부 구조를 갖춘 신생관념에서 생명이 부여되어 그것이 동적 성격을 띠게 된 것을 뜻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어서 정적인 성격을 지닌 신생관념이 동적 성격을 띠게 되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내적 수작용의 초기와 후기의 2단계 과정에서 의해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즉 영적 통각, 지정의의 통일체를 말하는데, 이러한 영적 통각과 내적 형상과의 수작용에는 초기 단계와 후기 단계의 두 단계가 있는데, 그 초기 단계에서는 관념의 조작에 의해서 신생 관념이 형성되고, 그것이 후기 단계에서는 심정의 힘에 의해서 지정의의 기능이 주입된 후 활력을 얻게 됨으로써, 즉 생명을 얻게 됨으로써 완성된 구상으로 나타납니다. 여기서 밝혀둘 것은 지정의 속에 가능성으로만 포함되어 있던 양성, 음성이 이 후기 단계에 표면화되어 되기 시작하여 지정의의 기능의 발현에 조화로운 변화를 일으킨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하여 완성된 구상이 바로 하나님의 대상인 로고스이며 이성성상을 통일적으로 지닌 로고스, 즉 로고스의 이성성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한 말씀으로서의 로고스이며 내적 발전적 사위기대의 결과인 구상입니다. 로고스의 이성성상이란 로고스 속에 내적 성상과 내적 형상의 두 요소가 로고스의 차원과 종류에 따라 필요한 만큼 내포되어 있음을 뜻합니다. 즉 내적 성상인 지적 기능, 정적 기능, 의적 기능과 내적 형상인 관념, 개념, 원칙, 수리 등이 창조될 만물의 차원과 종류에 따라서 각양각색으로 그 로고스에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내적 수작용의 후기 단계에서 이미 관념 조작에 의해서 형성된 초구상 속에 지적, 정적, 의적 기능이 심적, 즉 사랑의 충동력에 의해서 차원을 달리하면서 주입된 후에 전 구상을, 그러니까 pre 구상을 활성화시킨 것입니다. 내적 발전적 사위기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 설명의 요약 이상으로 내적 발전적 사위기대에 관한 설명을 일단 마치고자 합니다. 그러나 설명의 어떤 부분은 장황하고 부드럽지도 못한 점이 없지 않았기 때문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상의 설명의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다시 소개하고 정리하고자 합니다. 내적 발전적 사위기대의 중심, 내적 발전적 사위기대는 창조에 있어서 외적 발전적 사위기대보다 먼저 조성되는 사위기대로서 이 사위기대의 중심의 목적은 심정을 터전으로 하고 세워졌기 때문에 사랑의 대상으로서 인간을 세워놓고 그를 통해서 사랑을 실현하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인간의 피조 목적은 서로 사랑함은 물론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만물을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그러한 인간이 되지 못하였기 때문에 오늘의 대혼란이 야기되었으니 이 혼란을 수습하는 길의 하나는 만인간의 모든 목적을 인간 본연의 피조 목적으로 일체화시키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고 쉬었다가 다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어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